사루토비 히루젠은 40년간 마을의 우두머리를 하고 있는 권력자다. 히루젠은 예전부터 권력과 무력이 매우 심했다. 때는 3차 닌자 대전의 종결을 앞뒀을 때 길어진 전쟁 탓에 히루젠의 민심은 바닥이었다. 하지만 권력의 맛을 본 히루젠은 이 권력을 놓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호카게직을 자진사퇴함과 동시에 자신의 후임에
波風湊を推薦いたします。
미나토를 추천했다. 미나토는 능력이 있고 인망도 두터워 호카게의 자질이 있지만 나이가 어리고 성격이 착해 히루젠이 다루기 쉬웠기 때문이다. 결국 미나토는 호카게가 되었고 히루젠은 미나토에게 항상 자신 덕에 호카게가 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각인시킨다. 그렇게 2년간 히루젠은 뒷방 노인네로서 조용히 지냈다. 그러다 쿠시나의 출산과 동시에 구미 습격 사건으로 히루젠에게 기회가 찾아왔다. 미나토와 쿠시나 부부는 마을과 자식을 지키기 위해 자신들을 희생하고자 했다. 당연히 마을의 모든 술법을 알고 있는 히루젠은 미나토의 시기몽진을 알아봤고 히루젠에게는 그것이 절호의 찬스였다. 이들이 죽으면 다시 히루젠이 권력을 잡을 수 있게 되니. 그래서 히루젠은 부하들의 눈앞에서 살짝 액션만 취해놓고
ダメじゃ、結界のせいで入れん。
봉인 때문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는 강한 어필을 한다. 결국 미나토와 쿠시나는 사망하게 되었고 그제서야 히루젠은 그들에게 달려간다.
名前はナルト。その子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ナルトだな。わかった。わしが責任を持つ。
교묘하게 말장난을 하는 히루젠, 진짜 기억만 했다. 미나토의 죽음으로 다시 공석이 된 호카게의 자리. 당연히 마을은 다시 다음 대 호카게에 관한 주제가 들끓었고 그때 히루젠은 비상사태라는 명분으로 다시 자신이 호카게가 되겠다는 주장을 한다. 여론은 히루젠의 편이었고 결국 히루젠이 다시 호카게가 되었다. 권력을 되찾고 미나토가 남긴 재산까지 갖게 된 히루젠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나루토는 마을에서 특별관리 대상인 인주력이었다. 그래서 히루젠은 훗날 나루토가 진실을 알았을 때를 우려해 나루토의 후견인을 자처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나루토가 구미의 인주력이라는 사실을 알게끔 은밀히 소문을 퍼뜨린 히루젠은 나루토가 모두에게 멸시받을 때 본인은 따뜻한 할아버지로 위장하면서 나루토가 자신만큼은 믿고 의지하게끔 조금씩 세뇌 작업을 진행했다.
그래서 나루토는 히루젠이 자신의 부모님이 살던 좋은 집을 빼앗고 원래 본인의 재산이라 할 수 있는 부모님의 재산을 꿀꺽한 것도 모른 채 낡은 집과 약간의 생활비로 연명하는 것을 당연시 살아가고 있었다. 그러다 어느 날
今月の生活費じゃ。無駄遣いするでないぞ。
なんで俺には父ちゃんと母ちゃんがいないんだ。
나루토가 부모의 정체를 알고자 하자 히루젠은 심기가 불편해졌다. 그래서 히루젠은 본격적으로 나루토를 고립시키기로 결정했다. 일단 히루젠은 나루토의 아카데미 교사를 구미로부터 부모님을 잃은 이루카에게 맡겼다. 구미에 대한 강력한 트라우마가 있는 이루카는 당연히 나루토를 증오할 것이며 그 모습을 본 다른 학생들도 자연스레 나루토를 따돌릴 것이니 말이다. 그리고 히루젠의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다. 결국 나루토는 히루젠의 계략으로 마을 주민들을 넘어 선생과 친구들에게까지 따돌림을 받게 되었다. 하지만 변수가 발생했다. 히루젠의 예상과는 달리 이루카는 나루토에게 마음을 열어 먼저 손을 내밀었고 나루토 또한 이루카의 진심에 감동해 결국 두 사람은 유대관계가 형성됐다. 이대로라면 인주력인 나루토는 닌자가 되고 매우 강해질 것이다. 그래서 히루젠은 훗날 강해진 나루토가 진실을 알게 되어 자신과 자신의 일족을 핍박할 것을 우려하게 되었고 나루토에게 느낀 위기감은 점점 커져만 갔다. 그래서 히루젠은 하급 닌자가 되는 테스트를 가장 까다롭게 하여 단 한 명도 합격자를 내주지 않은 카카시가 있는 팀에 나루토를 집어넣었다. 그리고 그의 동료들로는 성적은 우수하나 뒷배가 전혀 없는 사스케와 사쿠라를 선택했다. 사스케는 원래는 금수저였으나 일족이 망해버렸고 사쿠라의 부모는 닌자도 아닌 평범한 사람이었다. 다른 동기들을 보면 부모님들이 죄다 각 일족의 수장들이다. 하지만 이번에도 히루젠의 예상과는 달리 나루토는 하급 닌자가 되는데 성공했고 실전 경험을 통해 빠른 성장까지 하게 된다. 그러다 중급 닌자 본선 경기를 앞두었을 때 나루토가 호카게 집무실로 찾아와 4대의 유산에 관한 얘기를 하자
四代目の遺産か。そんなものがあるならわしも見たいものじゃ。
모르쇠로 일관한 히루젠.
そんな、本当は知ってんだろ。
本船の心配でもせえ。
찔린 게 있어 과민한 반응을 보인다. 그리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히루젠도 슬슬 자신의 비밀이 오래 지켜지지 못할 것이라 생각해 불안해하고 있었다.
그런데 마침 오로치마루가 나뭇잎 부수기를 시행했고 전대 호카게들을 부활시켜 히루젠을 당황시켰다. 거기에 대해 오로치마루는 4대 호카게까지 부활시키고자 했는데 무엇보다 자신의 추악한 진실이 알려질 것을 우려한 히루젠은 어떻게든
3人目は何としても。
결국 히루젠의 염원대로 4대의 부활은 실패하게 되었다. 하지만 히루젠은 나이가 들어 실력이 퇴보되는 바람에 오로치마루를 상대하기 힘들었다. 그래서 히루젠은 자신의 죽음을 직감했고 이왕 죽을 것이면 영웅으로 남겨지고자 자기 희생술법인 시기봉진을 사용했다. 그로 인해 히루젠은 시기봉진을 이용해 예토 전생으로 부활한 전대 호카게들을 봉인하고 오로치마루의 두 팔까지 불구로 만드는 데 성공했다. 그리고 히루젠은 권력 남용과 횡령의 죄를 죽음으로 덮고 자신을 마을을 지키다 죽은 영웅으로 위장시키는 데 성공할 수 있었다.